The truth seems to be, however, 이게 뭐 사실이든 그렇지 않던 어쨌건 간에 진실인즉슨 이런 것으로 보인다. The mother forest, 어머니 숲, 그리고 these wild things, 이 야생의 존재들이 which it nourished, 숲이 nourish, 자양분을 주어 기른 이 야생의 존재들이 모두 all recognized a kindred wildness in the human child. 이 인간의 아이에게서 유사한 야생성을 인식했다고, 알아보았다고. 너도 우리랑 뭐 다를 바 없는 야생성을 갖고 있는 존재구나. 이런 거죠. 우린 다 알아봐. 이게 이제 사람은 알아보지 못하는 거, 그거를 자연이 알아본 거. 그거는 어쨌든 이게 이제 앞에는 뭐 에이 설마 뭐 이런 분위기, 아니 늑대가 와서 그건 말도 안 되잖아. 그렇지만 이런 앞에서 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제 작가가 하려는 얘기인즉슨 인간의 사회에서 동화되지 못하고 있는 이 아이 안에 있는 어떤 야생성이랄까? 그런 것이 아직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그런 이교도적인 자연에서 어떤 동질감을 찾는 거, 그걸 지금 이야기하려는 거죠. And she was gentler here. 그녀는 여기에서, 벌은 이곳에서, 이 숲속에서 더 온화하였다. 청교도 사회에서는 악에 받쳐 있거나 걸리기만 해. 다른 아이들 막 대들면은 가만히 안 두죠. 쫓아가가지고서는 엄마한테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모든 하여튼 사회의 그 기준에 따라서는 통제하기 어려운 그 아이인데 여기에서는 온화해요, 더. Than in the grassy margined streets of the settlement. 그 정착지의 거리에서보다도 or in her mother's cottage. 그것만이 아니라 엄마의 오두막에서 그랬던 것보다도. 정착지를 묘사할 때 grassy margined 이렇게 한 거는 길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지나다니는 길, 그 발자국 닿는 곳은 흙일 테지만 그 바깥쪽은 어때요? 풀이 자라겠죠? 아직 그 밟히지 않은 풀들은 계속 자랄 테니까 그 가장자리에는 풀이 난 길, 그래서 grass margined streets 이렇게 했죠. 어쨌든 정착지건 간에 엄마의 오두막에서든 간에 거기서 보이는 것보다도 이 숲속에서 더 온화한 모습을 보였던 거고요. The flowers appeared to know it. 꽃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으로 보였다. 이 아이가 이 숲에서 더 gentler 하다는 것을. 그래서 one and another whispered. 서로 서로 속삭입니다. As she passed. 그녀가 지나갈 때 Adorn thyself with me. 얘야, 나를 가지고 너를 장식하렴. Thou beautiful child. 너 아름다운 아이야. Adorn thyself with me. 나를 가지고 너를 장식하라니까. And to please them. 그러자 그들을, 꽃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Pearl gathered violet. 펄은 바이올릿도 모으고요. And anemones. anemone도 모으고 또 columbines, 매발톱꽃도 모으고 some twigs of the freshest green.
그리고 아주 신선한 녹색의 가지들도 모았죠. Which the old trees held down before her eyes. 그 오래된 나무가 내려뜨려준 before her eyes. 펄의 눈앞에. 얘야, 이것도 오래된 나무 끝자락에 자란 거는 아주 신선한 녹색이겠죠? 이것도 마치 제공하듯이 held down, hold down 내려서 잡아준 거죠. 눈앞에다가. 그럼 이제 펄은 그걸 모아서 신선한 나뭇가지 같은 걸로는 뭘 장식하고 그 사이에 또 꽂아서 꽃을 꽂고서는 뭘 또 하고 그런 겁니다. With this, 이것들로 she decorated her hair. 펄은 머리를 장식하고 and her young waist. 그 어린 허리를 장식하였죠. 그리고 and became a nymph child. 그리고 요정의 아이가 되었다. Or an infant dryad. 또는 어린 유아 dryad. Dryad는 나무 요정입니다. 나무 요정이 되었다. 아니면 whatever else was in closest sympathy with the antique wood. 그 오래된 숲과 가장 밀접한 sympathy, 교감을 이루고 있는 그 무엇이 되었다. In such guise, 이런 모습으로 had Pearl adorned herself, 펄은 자기 자신을 장식하였다. 그때 when she heard her mother's voice, 엄마의 목소리를 들었고 and it came slowly back, 천천히 되돌아왔다. Slowly, 천천히. 왜냐하면 she saw the clergyman, 목사를 보았기 때문에. 네, 숲속 장면이 아주 선명하게, 시원하게, 서늘하게 눈에 잡히는 그런 챕터였습니다. 다음 챕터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